뷰니 입양 2주차 이야기. 뷰니가 오고 한 주가 다 되었을 때 미리 잡혀있던 지인들과의 약속. 옥상에서 한우와 목살, 그리고 술. 코로나 방역이 6인으로 풀리며 백신 접종자 2인 이상 시 모임이 가능해졌다. 한 주가 지나고 다시 병원으로 간다. 처음 들어와 보는 이동식 가방. 많이 낯선가 보다. 낯설어? 그래도 역시 적응이 빠른 뷰니. 차를 타자마자 졸린지 늘어져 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땐 이미 기절해 있었다. 잘도 잔다. 뷰니의 입양으로 펫 전용 필터를 장착한 공기청정기를 거실에 마련했다. 새로운 보금자리가 생겼다. 발톱으로 긁어보며 맘에 들어한다. 그루밍을 해주는가 싶더니 결국은 깨물기를 시전한다. 그래도 너무 귀엽다.
긴급 소식이 있었다. 뷰니가 탈출에 성공했다고 한다. 근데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한 이가 없다. 그리고 결국 수차례 촬영 시도 끝에 탈출에 완벽하게 성공하는 뷰니를 확인할 수 있었다. 더 이따 풀어주려고 했는데. 새로운 장난감이 생겼다. 일단은 조심스럽게 탐색해본다. 금세 잘 갖고 논다. 고양이들은 장난감에 금방 질려한다는데 며칠 동안 꽤나 잘 가지고 논다. 잘 산 것 같다. 뿌듯하다.
뷰니야, 거기 왜 들어갔어?
가끔 저렇게 들어가 있는 게
어이? 너 나올 수 있어?
엄청 사랑스럽다.
뷰니야. 어이구, 나오네.
이제는 정말 아무 데서나 잘 잔다. 신나게 놀았으니 또 꿀잠을 주무셔야 한다. 양팔자 상팔자다. 애기 때는 잘 먹고 잘 놀고 많이 자야 한단다. 바이바이 뷰니.
어이구, 어이구, 입 찢어져.